안녕하세요. 한반도 화물차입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부지런한 북한 청년들의 중고트럭 이야기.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한반도화물차입니다. 오랜만입니다. <laughs> 제가 한 저번 주는 너무 바빠가지고 원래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은 올려야 되는데 두 개씩은 바빠가지고 지금 이번 주도 지금 겨우겨우 시간 내가지고 지금 차 안 돼서 지금 오늘 소개드릴 차는 냉동탑차입니다.
예.
요즘 냉동탑차인데 보시면 깔끔하죠? 예.
예.
연식은 놀라실지 모르겠는데 17년식입니다. 예, 17년식이고 주행거리는 57,000km.
와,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네요.
상당히 좋습니다.
예.
내용도 되게 좋은 차예요. 그리고 보시면 제원은 냉동탑차가 종류가 두 가지인데 일반 그냥 정탑이 있고 광폭으로 파레트 8장을 실을 수 있는 냉동탑차, 광폭 냉동탑차가 있거든요.
예.
요거는 광폭입니다.
예, 예.
인증 광폭. 예.
인중광폭. 예.
보시면 이 골드밴이라고 써있죠, 여기? 예. 보시나요?
아, 예, 예,
예. 냉동탑차를 잘 만들기로 유명한 골드밴 회사에서 만든 거고요.
예. 예.
인증차고요. 등록증상에도 3.2톤, 골드밴 3.2톤 광폭 냉동탑차로 되어 있는 차입니다. 예. 차 내용도 되게 좋고, 간단하게 외관부터 좀 보시면
아, 깨끗하네요, 진짜.
깨끗해요. 예. 여기 기스 정도는 있습니다, 여기. 예. 연식이 있기 때문에 완전 뭐, 예, 너무 뭐 빵꾸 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아, 요 정도는 뭐 생활의 기수네요, 그냥. 예.
그리고 하체, 제일 중요한 건 하체. 뭐 도색 뭐 그런 거 전혀 안 한 상태예요.
오.
그냥 표면에 살짝 그 녹 정도는 올라와 있는 정도고요.
예.
깨끗해요. 여기 타이어, 앞 타이어. 막 트레이드 뭐 손가락 그냥 아이고, 다 안 들어가요. 예.
<laughs> 예.
구멍이 너무 깊어서 다 안 들어가요.
오, 좋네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뒷타이어 아주 그냥 아주 많이 많이 남아있어요.
오, 너무 짱짱하네요.
이것도 손이 다 안 들어가요, 지금. 예. 예.
예.
요렇게 남아있고, 옆으로는 이제 알루미늄으로 다 돼 있어요. 녹이나 부식이 설지 않고. 요거는 뒤쪽에 제일 중요하잖아요.
예. 예, 예.
여기는 스댄, 다 스댄으로.
스댄, 오, 골드밴, 오, 좋습니다.
녹이 안 나요. 그냥 바짝바짝 스댄으로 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보시면 깨끗해요. 전반적으로 뭐 흠집나는 건 거의 없습니다. 요거 그냥 구입하시면 그냥 바로 그냥 운행을 하시면 돼요. 요거는.
<laughs> 기름만 넣으면 되네요.
<laughs> 예.
예.
제일 중요한 건 냉동탑차에서는 탑 내부 제원이에요.
예, 예.
예, 요 내부 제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마 열면.
와. 오, 조르다 바닥이네요.
요거 또 파레트를 또 그냥 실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예.
여기다 스키로다 해가지고 쏙쏙 밀어서 넣으면 됩니다.
오.
조르다.
조르다 바닥 아주 좋아요. 여기다 이제 팔레트 딱 8장 들어가거든요.
예.
여기 투냉 냉동기 2대, 메인 냉동기 2대 달려있고, 여기 온도를 이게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뜨거운 바람이 나와서, 아, 맞을 거예요.
예.
뜨거운 바람 온도를 좀 조절하는 거 아마 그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등, LED 등 쫙 들어옵니다.
LED, 예, 예.
그냥 반짝반짝해요. 예? 바닥도 다 스텐으로 돼 있어가지고 전혀 부식이 전혀 안 납니다. 이것도.
오, 예.
그리고 양쪽으로 이 트랙, 이제 큰 박스 같은 거 실었을 때 이제 양쪽으로, 예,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이거.
예.
그걸로 이제 고정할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거 제원.
제원이죠. 예.
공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제원이죠. 길이 딱 요까지 하면 5000.
아, 예,
예, 딱 요까지 4900.
예.
요 팔레트가 딱 요까지 거의 실린단 말이에요.
4900.
예, 사실 4900, 너비
예. 4900. 폭이 2200, 2270.
2270, 2270. 예, 높이가 2020 정도 됩니다. 높이가.
예, 2020.
그러니까 예, 2m 보고.
예, 2m를 보고,
그러니까 정 사이즈 팔레트를 두 개씩 여기 하나씩 해서 두 개씩 딱 들어가면 1100에 1100짜리가 8장이면 4400 정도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럼 4900이라 해도 한 60, 한 60cm가 남아요. 이 정도가 공간이. 예, 이 정도 공간이 남는단 말이에요.
아, 예, 예.
예.
잔디는 그쪽에다 씌우면 되겠네요.
예, 인증차라서, 예, 공간을 넉넉하게 뺀 차입니다. 이 차는.
예.
그리고 투냉이고, 작동 아주 잘 돼요. 냉동기. <laughs> 실내에 들어가서 냉동기를 한번 제가 작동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오, 실내도 깔끔하네요.
거의 뭐 세차예요. 아직도 세차는 펄펄 나는 거. 아, 냄새.
<laughs> 아, 예.
냄새 아주 좋아요. 냄새 아주 좋아요. 제일 중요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예.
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예, 예.
엔진 소리. 자, 중요한 거, 주행거리. 57,793km.
어, 경고등도 없네요.
주행거리 뭐, 완전 짧아요.
예.
이 정도면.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있고, 하이패스 있고, 블랙박스 있고, 요게 아까 그, 탑 안에서 보셨던 거, 온도, 그, 뭐 히터 막 그런 걸 거예요.
아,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요.
예, 예. 예.
그 요거, 타코메타.
타코메타.
요거는 이제 내용물을 실었을 때, 이제 목적지까지 도착했을 때 항상 몇 도까지 유지하고 이제 왔는지 도착 목적지까지, 그걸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거.
예.
여기 프린터 할 수 있어요.
예.
이거 누르면.
아, 예, 예. 오, 좋네요.
이렇게 쭉 프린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예. 카드도 한번 긁어도 되는 건가요?
예.
<laughs>
미안한데 카드가 안 긁히네. <laughs> 뭐 이렇게.
네.
예. 그리고 여기 투냉 냉동기.
투냉.
예.
예.
첫 번째 냉동기, 두 번째 냉동기.
오, 예.
예. 정상적으로 작동 다 잘 됩니다. 그리고 시트 해진 거 전혀 없습니다. 예.
시트 거의 뭐, 새 거네요.
새 거예요. 반질반질하고. 아직 세차 냄새 나는 거 스멜 좋아요.
예.
슈퍼캡이라서 공간도 되게 넓어요.
아, 예.
예.
오,
이 차가 되게 잘 빠진 게, 이 인증광폭으로 나오더라도 일반 캡으로 해서 뒤에 공간이 없는 차를 해가지고 뒤를 적재함 크게 만들거든요. 근데 요건 이제 진짜 잘 만든 거예요.
예.
슈퍼캡이면서도 냉동탑 탑 길이는 5m 가까이 뺀 거예요. 거의 그 와이드 6.6으로 18년식 이후로 그 와이드 6.6으로 정품 광폭으로 나온 차랑 거의 비슷하게 제원이 나와가지고 제원은 진짜 좋은 차입니다.
오,
예.
예.
요런 차는 이제 바로 이제 구입을 하셔야 돼요. 요런 거는.
아, 예, 알겠습니다.
찾기 엄청 어려워요. 요렇게 주행거리 짧고 연식 좋고 이제 내용도 좋고 요런 차는 간단하게 요 광폭 냉동탑차 3.5톤 광폭 냉동탑차 알아봤고요.
그렇죠. 예.
나중에라도 뭐 이 차가 팔려서 없어도 뭐 다른 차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예, 문의 주시면 상담해서 좋은 차를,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